안녕하세요. 박철아 정치입니다. 이재명 후보에게도 맨발인 시절이 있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선택권이 있다면 절대 스스로는 택하지 않았을 바로 그 가난했던 시간. 맨발, 맨몸 뿐이었던 그 시간. 우리 성남시민 여러분 기억하시는 것처럼 길이 진창이라서 신발이 자꾸 벗기지고 걸어가 다닐 수가 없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이 시장에서 청소 노동자로 일하셨고, 제 어머니는 이 건물을 다시 짓기 전에 2층 건물에, 우리 여기 상대원 시장 상인 여러분 기억하신 것처럼, 공중 화장실에 소변 보면 10원, 다른 표현을 보면 20원, 이렇게 받았는데, 제 어머니, 제 여동생이 함께 그 화장실 지켰습니다. 청소년 시절엔 교복 살 돈이 없어 맨몸으로 다녀야만 했고, 스키장갑 만드는 공장에서 일했을 지언정, 겨울에 찬손을 보호할 장갑 하나 없는 그런 맨손이었죠. 그 뿐인가요? 프레스기계에 눌린 왼쪽 팔은 지금도 구분체 그대로입니다. 저는 산업재해를 수없이 당해가지고 사실 냄새를 잘못 버텨요. 화장실 갈때 불편함이 없습니다. <laughs> 팔은 이렇게 휘었어요. 그래서 더굽지 않습니다. 이렇게 밖에 안 움직여요. 어느 해 여름 해인가? 이재명 후보가 거울 앞에서 이렇게 되뇌었답니다. 차렷이 안 되는 몸뚱이를 자랑으로 삼는 날까지는 부끄러움을 부끄러워하지 말자. 굽은 발로 맨손으로 살아. 그게 너야. 그리곤 펑펑 울었다고. 공장에서 다쳐서 팔이 이렇게 장애가 돼서 앞날이 너무 캄캄해서 저도 다른 선택을 생각해보고 실행해본 일이 있던 것이 바로 이 뒤에 1층 반지하집이었습니다. 자신에게 처한 그 비참했던 상황을 스스로 인정하는 일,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걸 본인의 의지로 극복해낸 겁니다. 그래도 행복했습니다. 그래도 밤늦게. 야간작업 철회가 끝나고 오면 힘내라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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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에 그 오랜 시간 일하시고 나서도 아들이 회근 할 때까지 기다려 주셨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살았습니다. 정말 억울하고 힘들고 불행했을 그 시절들을 보통은 그렇게 힘든 일들을 겪고 난다면 개인의 영달을 위해서 성공의 방향을 맞추게 되지요. 제가 정치를 하는 이유는 지금도 여전히 제가 탈출해버렸던 그 웅덩이 속에서 좌절하고 고통받고 절망하는 사람들에게 공정한 세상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했습니다. 공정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화장실을 지키면서 아들이 잘 되기만 바랬던 우리 어머니한테 거짓말하고 판검사 실력이 안 돼서 변호사 해야 되니까 어머니 이해하세요. 이렇게 말하고 그래서 2 5나이에 인권변호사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열심히 일했고 깨끗하게 살려고 노력했고 그래서 지금 이 자리까지 왔지만 상처가 너무 많습니다. 힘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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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세요 제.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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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들은 가지 않을 길을 스스로 선택한 이재명이라는 사람의 삶에. 자신만이 꼭 지키고 싶었던 소신이라는 게 분명 있었던 모양입니다. 지금도 누군가는 세상을 포기하고 떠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기회를 주고 싶습니다, 여러분. 희망을 만들어 주고 싶습니다. 저는 정치가. 자기들의 이익을 챙기고 국민을 속여서 권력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국민들에게 희망을 찾아두는 것이라고 국민들이 필요한 일을 하는 것이라고 국민의 명령을 따라야 되는 충실한 일꾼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본 정치는 전혀 그렇지 못했어요. 제가 본 정치는 국민을 속여서 편을 가르고 잘하려는 사람들을 공격해서 나쁜 사람으로 만들고, 언론 권력, 돈 권력, 돈 권력 이용해가지고 애먼 사람들 가해자로 만드는 그런 악 중에서도 악이었습니다. 그렇게 오히려 편안하고 수월한 삶을 선택하게 마련인데, 그렇지 않은 길을 택했다라는 그 하나만으로도 이 사람은 훌륭한 삶을 살아온 거 아닙니까? 아직도 그때 함께 일하던 사람들 여전히 혹독한 노동에 시달리고 위험 속에서 목숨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그때 여기 명가통닭은 과일가게였는데 지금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힘겹게 살아갑니까? 국가가 할 일이 뭐겠습니까? 힘겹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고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찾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열고 제가 좋아하는 시가 하나 있습니다 연탄재 함부로 발로 차지 마라 저희 가족이 어머니, 아버지, 시집간 누나 빼고 여덟 사람, 여덟 가족이 관자방 한 곳에서 살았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남의 것을 탐하지 않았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우리 능력만큼 노력하고 가지려고 했습니다. 제가 시민운동을 할 때도 그랬습니다. 권력을 사적인 이익을 위해서 쓰는 이 부패한 정치와 행정을 감시하기 위해서 시민운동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시장이 됐습니다. 성남시민들 병원이 없어서 응급의료센터가 없어서 분당으로 멀리 가다가 사고 나는 게 무서워서 병원 만들기 운동 했습니다. 그러다가 또 잡혀서 처벌받았습니다. 분당의 정자동의 부정부패, 딱 대장동 같은 그런 나쁜 부패행위 하는 것 막다가 제가 감옥 갔습니다. 제가 시장이 된 이유도 단순했습니다. 이 부패한 정치 그만두고 우리 국민들이 진정으로 필요한 것들을 하자. 그래서 시장이 됐습니다. 시장이 됐더니 문제가 됐습니다. 저를 미워하는 사람이 왜 이리 많습니까? 저를 미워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시민들이 시키는 대로 열심히 했고 부정부패 못 하게 막았고 공정하게 공한 행사하도록 공무원들 지휘 잘 했습니다. 그런데도 저를 가만 놔두지를 않더군요. 그러다가 결국은 우리 상남의 사람들은 다 아시지 않습니까? 저희 가족들을 동원해서 저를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정신이 온전하지 못한 제 여러 형제 중에 한 형제를 그들이 성남시의회 비례대표 공천 주겠다. 이재명 쫓아내면 시의회 의장 시켜주겠다고 작업하고 유혹해서 그 형님이 저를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형님의 목적도 있었겠지요. 저는 압니다. 권력이라고 하는 거는 그 옆에 가까이 있기만 한다는 것도 권력이 됩니다. 시장에게 전화할 수 있다는 사실만도 권력이 돼서 가끔씩 저한테 전화 오면 제가 일부러 안 받습니다. 주변 사람 모아놓고 저한테 전화한 게 뻔하거든요. 시장한테 직통으로 전화된다는 것만 해도 권력이고, 그것만 해도 엄청나게 나쁜 짓해서 이익 볼수 있는 게 바로 권력입니다. 근데 제, 제 형님께서 시정에 개입을 하셔서 공무원들한테 이래라 저래라 이거 해주라 저거 해주라 이렇게 할때 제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라고 형님 해드세요. 뜻대로 하십시오. 해도 되겠지요. 결말이 두려웠습니다. 그 결말은 결국 친인척 비리 그리고 망신 그리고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제가 완전히 다 막았습니다. 공무원들 전화도 못 받게 상대도 하지 말라고 했더니 어머니를 통해서 저를 통화하겠다고 어머니 집을 찾아갔습니다. 어머니가 전화 연결을 안 해줬습니다. 왜 그런지 아니까. 그 어머니를 집에 불을 죽이, 질러 죽인다고 교회에 불을 질른다고 협박을 하니 어머니가 저한테 전화하셨습니다. 그게 시작이었습니다. 어머니가 집에 들어가지를 못하셨어요. 군당에 있는 딸 집으로 저희 집으로 옮겨 다니셨습니다. 집배를못 들어가셔서 제 아내가, 제 아내가 찾아갔습니다. 병원에 가서 검사 좀 하자. 약 먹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그런데 거기서 어머니의 어디를 어떻게 한다 이런 인간으로서 할수 없는 참혹한 얘기를 했습니다. 저에게 어머니는 하늘입니다. 저를 낳아주셨고, 저를 길러주셨고, 저를 언제나 믿어줬고, 저의 어떤 결정을 다 지지해주신 분이십니다. 그 어머니의 어디를 어떻게 하다니요? 제가 화가 나서 전화했습니다. 왜 그런 말을 했냐? 어떻게 자식이 부모한테 그럴 수 있냐? 왜? 불 지른다고 협박하고 그러냐? 그런데 이런 철학적인 표현도 이해 못 한다고 저를 조롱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욕했습니다. 제가 욕한 거 잘못했습니다. 공직자로서 욕하지 말고 끝까지 참았어야죠. 잘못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결국은 어머니를 폭행해 가지고 병원까지 가셨습니다. 제가 인덕이 부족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도 이제 떠나셨습니다. 형님도 이제 떠나셨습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제 이런 문제로 우리 가족들 아픈 상처 그만 좀해지십시오 지금 <목소리> <그냥 당근 됐습니다. 목소리> 연탄재 함부로 발로 차지 마라. 너는 누구에게 한 번이라도 뜨거운 사람이었느냐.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안도연님의 너에게 묻는다 중에 한 구절입니다 우리라는 주제는 연탄재로라도 존재해야 합니다 서로를 위해 타버린 연탄재일지라도 비탈지 얼음판의 미끄럼이라도 막아줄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우리 성남에 계시는 시민 여러분 아시겠지만 야구르트 배달하던 제 여동생 기억하십니까? 네. 제가 시장에 당선이 됐는데 야구르트 배달 그만하고 싶어서 장사간데 너무 힘들어서 그만두고 싶었지만 혹시 다른 직장 구하면 오빠가 도와줘서 그런다는 소리 들을까 봐 제가 재선한 후까지 야구르트 배달 계속했고 그러다가 제가 재선된 후에 청소부로 직업 바꿨다가 과로로 새벽에 화장실에서 죽었습니다. 제가 도와준 게 없어서 가슴 너무 아픕니다. 저희 누님, 여전히 요양보호사 하시고 힘들게 사십니다. 저희 큰형님, 건설 현장에서 일하시다가 떨어져가지고 왼쪽 다리 절단하시고 최근에는 당뇨병까지 와가지고 오른쪽 다리도 절단했습니다. 그 참혹한 장면을 찍어서 언론에다 내는 사람들이 있더군요. 제 조카가 작은아빠, 우리 아버지 그 처참한 장면, 그 영상 좀 어떻게 지워달라고 좀힘좀 좀 써달라고 나한테 부탁했어요. 언론사가 그거를 내가 부탁한다고 들어줄 리가 없지 않습니까? 일부러 보라고 그랬을 텐데. 다른 형제들, 저한테 도움 하나 받은 것 없이 청소부로, 청소회사의 직원으로 성실하게 일하고 있습니다. 단한 명의 예외가 있었을 뿐입니다. 그거를 저는 막으려고 하다가 이렇게 됐습니다. 여러분께서 제가 포언한 것을 비난하시더라도 제가 최소한 우리 형제들이 시정에 개입하지 못하도록 공정하게 시정, 시정 수행하려고 노력했던 점을 조금만 조금만 살펴 주십시오, 여러분. 그리고 이곳에 우리 아버지, 어머니 여전히 숨결이 남아 있습니다. 제가 우리 가족, 우리 형제들, 그러나와 함께 같이 공장에서 일했던 그 수많은 사람들, 어려운 환경에서도 최선을 다해 이달는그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지금보다 몇 배, 수십 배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재명은 약속을 지킵니다. 모두가 무모한 도전이라고 말려도 꼭 가야 할 길이라면 가는 사람. 길이 없으면 길을 만드는 사람. 그 도전은 무모함이 아니라 약속을 지키기 위한 추진력이라는 것. 저 이재명이 하는 정치에는 저의 삶이 다 투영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과일 가게에서 버린 과일들을 냉장고도 없고 놔두면 썩으니까 밤에 아버지가 주워서 가져오면 우리 식구들이 밤에 다 모여서 한꺼번에 배가 터지게 먹어치웠습니다. 내일 아침은 썩어서 못 먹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정치를 하면서 우리 아이들에게 냉장고에 넣어놓고 필요할 때 싱싱하게 꺼내 먹을 수 있는 정책을 만들었습니다. 어린이들에게 과일을 주는 사업을 한 이유도 냉장고에 과일 넣어놓고 먹고 싶을 때 꺼내는 꺼내 먹는 그게 제 꿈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교복을 입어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최소한 교복 한번은 해주자. 부모가 돈이 없어서 교복 살 돈이 없어서 선배들이 입던 교복 물려입는 그 아픈 심정을 제가 조금이라도 들어주고 싶어서 우상교복 시작했습니다. 지독하게 가난했던 이재명은 많이 아팠고 많이 울었기 때문에 누구보다 그 아픔을 잘 이해합니다. 공감합니다. 힘든 이들에게 베풀 줄 아는 사람입니다. 이 골목에서 아버지의 그 더러운 디아크를 뒤로, 뒤에서 밀면서 새벽마다 이 통로를 통해서 학교를 가는 여학생들을 피해가지고 제가 저 구석으로 숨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런 저의 이 잔혹한 삶이 제가 어떤 공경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원동력입니다. 제가 그 많은 사람들에게 제가 조금만 고통을 견뎌내면 조금씩이라도 희망을 주고 그들에게 기회를 만들어 줄수 있고 조금이라도 더 나은 삶을 살수 있게 한할수 있기 때문입니다. 국민 심 이재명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후보가 될 수는 있지만 어느 날 갑자기 대통령은 절대 있을 수 없습니다. 준비 없는 자에게 나와 내 가족에. 대한민국의 운명을 맡기시겠습니까? 위기를 극복하는 역량은 훈련이나 단기간의 공부로 만들어질 수 없고, 사람을 잘 쓰는 것으로는 보완할 수 없습니다. 능력으로 증명된 후보, 이재명입니다. 제가 하는 모든 일은 우리의 삶, 우리 서민들의 삶과

I'm gonna go!